얼음땡. 강풀 글 그림 웅진 주니어. 아빠가 어렸을 적에는 말이야. 아이는 학교가 끝나면 책가방만 던져놓고 곧장 공터로 뛰어나갔어. 어서와, 같이 구슬치기 하자. 내 공 받아라! 우리는 그곳에서 매일 친구들과 뛰어놀았어. 공터에 나가면 만나자고 약속하지 않아도 늘 친구들이 있었거든. 딱지치기, 구슬치기, 공기놀이, 비석치기. 친구들과 모이면 놀거리가 엄청 많았어. 고무공 하나와 바람 빠진 축구공, 돌멩이 몇 개만 있어도 우리는 한참을 신나게 놀았지. 친구들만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 없었어. 야호! 금 안 밟았다. 말뚝박기를 할 땐 편을 나눠야 했어. 가위바위보로 편을 나누다 보면 한 명이 남기도 했지. 한 사람 몫을 하기엔 조금 모자라거나 약한 친구였어. 그래도 함께 놀아야 하니까 깍두기라고 부르며 아무 팀에나 끼워주었어. 어느 편에서나 깍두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었어. 아이는 늘 이기는 편이 되기를 바랐어. 공부 잘하고 똑똑한 규원이, 달리기 빠른 날쌘돌이 준석이, 키 크고 용감한 주영이, 덩치 크고 힘센 민철이. 이 친구들이랑 같은 편이 되는 날에는 엄청 신이 났어. 이길 게 뻔하니까. 편을 나눠 돌, 놀다 보면 내 편이 내 편이 되기도 하고, 되고 내 편이 내 편이 됐다가 다 같이 우리 편이 되었다가 나중에는 저 혼자 내 편이 되기도 했단다. 한참을 놀다 보면 어느새 해가 저물어 저녁이 되었어. 집집마다 엄마들이 나와서 밥 먹어라 하고 아이들을 불렀지. 그러면 우리는 모두 집으로 돌아갔어. 내일 다시 만나자고 약속할 필요도 없었어. 공터에 나가면 모두 다시 만날 수 있었으니까. 아이는 친구들이랑 얼음땡 놀이를 했어. 자, 시작이다. 잡으러 간다. 얼음, 땡!
술래가 아이를 쫓아왔어. 아이는 잡히지 않으려고 골목으로 멀리 도망쳤지. 술래는 끝까지 아이를 따라왔어. 막다른 골목에 다다라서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자 아이는 잡히기 바로 전에 얼음 하고 외쳤어. 술래는 그만 포기하고 다른 친구를 잡으러 골목 밖으로 뛰어나갔어. 얼음 하고 외치고 나면 가만히 있어야 해. 누군가 와서 땡 해줘야만 움직일 수 있단다. 아이는 얼음인 채로 골목 안에 우두커니 서서 친구를 기다렸어. 공터에서 친구들 노는 소리가 자그맣게 들려왔어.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저녁 노을이 골목 안을 붉게 물들이기 시작했어. 저 멀리서 엄마들이 저녁 먹으라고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 친구들이 하나둘 대답하더니 공터에서 노는 소리가 점점 사라졌어. 친구들은 아이를 잊어버린 것 같았어. 놀이는 끝난 걸까? 아이는 이제 그만 집에 가려고 발걸음을 떼려 했어. 그런데 이게 웬일이지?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어. 아무리 움직여 보려고 애를 써도 꼼짝할 수가 없었어. 몸에 힘을 줘도 움직이지 않았어. 목소리도 크게 나오지 않았지. 아이는 얼음이 되어버린 거야. 아이는 얼음처럼 가만히 서서 골목 끝을 바라보았지. 누군가 와서 땡 해줘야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았어. 아이는 친구들을 생각했어. 나랑 같은 편인 친구가 누가 있더라? 주영이가 와줄 거야. 주영이는 용감하니까 어두운 골목도 무서워하지 않을 거야. 덩치 큰 민철이가 와줄 거야. 민철이는 힘이 세니까 힘차게 땡 해줄 거야. 규환이가 와서 땡 해줄지도 몰라. 규환이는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니까 날 기억하고 있겠지? 날쌘돌이 준석이가 올지도 몰라. 준석이는 달리기를 잘하니까 여기까지 금방 달려올 거야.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아무도 오지 않았어. 그때였어. 어두운 골목 바깥 저쪽에서 누군가 다가왔어. 누굴까? 규원일까? 준석일까? 주영일지도 몰라. 아니면 민철인가? 거친 숨을 몰아쉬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어. 헤헤, 여기 있었구나. 어디까지 갔는지 몰라서 한참 찾았잖아. 깍두기였어. 아이는 눈물이 찔끔 나왔어. 친구들이 다 가버린 줄 알았어. 깍두기가 웃는 얼굴로 아이를 툭 치며 말했어. 땡! 아이는 그제야 얼음에서 풀려났단다. 다음 날도 공터로 놀러 나갔지.